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 문제 같은 경우는 연결사, 대명사, 지시사 잘 봐야 되고 내용, 일반적 진술이냐 구체적 진술이냐 파악을 잘 해줘야 되는데 꼼꼼하게 읽으려는 마음가짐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 같아. 자, 이 문제 같은 경우 내용이 굉장히 추상적이야. 자, 일단 최대한 의미 파악을 한 다음에 실전적인 풀이에 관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 자, 가볼게요. 최대한 집중해서 머리를 굴리면서 쫓아오면 될 것 같아. 자, 인간의 정신은 사라질 운명에 대처해야 한다는 과업의 부담을 지니고 있다. 그러니까 인간의 정신은 늘상 대비를 하고 있다는 거지. 사라질 운명에 대처해야 된다는 과업, 과업이라는 것에 있어서 부담을 지니고 있다. 사물이라는 것은 왔다가 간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무한한 건 없으니까 우리 인간의 정신도 늘상 늘상 대비를 하고 있다는 거야. 부담을 지니고 있다고. <clears throat> 자, 됐죠? 자, 경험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려주는데 이 세상에 어떤 것이든 물리적인 실존, 눈에 보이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야. 사물이나 사람이 눈에 보이는 상황. 이것은 유한하다는 거야. 언젠가는 사라진다는 거지. 내 눈앞에서. 내 가까이에서 말이야. 하지만 자, 우리는 심리적인 구별을 한대. 정신 속에서 구별을 한다는 거지. 자, 독특한 것의 지속 가능성과 그렇지 않은 것 사이에 심리적인 구별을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독특하여 기억 속에 오래 남는 것, 기억에 오래 남지 않는 것, 정신적으로 구별하려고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의 눈앞에서 사라졌을지라도 기억 속에 오래 남는 것, 그렇지 않은 것, 정신적으로 구별하려고 한다고. 자, 그 다음. 자, 일반적 진술이니까, general이니까 이제 specific 충분히 올 수 있을 것 같아. 자, 예를 들어서, 자, 일상생활에 소비하는 물건들 있잖아. 자, 이것은 그 물리적 존재를 넘어서서 지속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물리적 존재를 넘어서 지속되지 않는다라는 말은 우리 눈앞에 사라지면은 기억 속에 남지 않는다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그 양말이라는 것은 다음 양말로 대체될 수 있다는 거지. 우리 기억 속에 어떠한 흔적도 남기지 않은 채로 말이야. 됐죠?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어?
우리 기억 속에 오래 지속되지 않는 것, 우리 기억 속에 오래 남지 않는 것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어. 자, 그러나 자, 특정한 신발에 관한 무언가가 있는데 우리 기억 속에서 그것을 다른 신발에 대한 모양과 느낌과는 구별지어주고 그것을 이 신발만의 독특한 그런 경험과 연결지어주는 무언가가 있다. 졸라게 어렵게 써놨지만 그냥 쉽게 말해서 특정한 경험과 연결되어 있으면 머릿속에 기억이 오래 남는다. 요거를 얘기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 상황에 관한 기억 속에 오래 남는 상황에 관해서 상술하고 있으니까 C번 연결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 괜찮죠? 자, 그 다음 가볼게요. 자, 그래서 구체적 진술 뒤에 일반적 진술 다시 나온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특정한 물체라는 것이 우리 의식 속에 독특하면 독특할수록 사라질 운명에 저항을 한다는 거야. 괜찮죠? 그러니까 특이성이 있는 사물, 특정한 경험과 연결되어 있는 사물은 기억 속에 오래 남는다. 일반적 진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람 얘기하고 있어. 괜찮죠? 자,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어떤 사람인데, 자, 부연 설명하자면 그 사람의 개성이라는 것이 자, 특색 없음을 능가하는 경향이 있는 사람이래. 그러니까 그 사람의 개성이 특색 없음, 인간이란 종의 특색 없음을 능가하는 경향이 있는 사람들. 웃긴 친구가 될 수도 있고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동생이 될 수도 있고. 됐죠? 그래서 개성이 강한 그런 사람들을 대할 때 그 개성이 강한 사람들의 독특함이 우세하다. 괜찮죠? 독특함이 우세하다. 괜찮죠? 독특함이 우세하다라는 말은 특색 없음보다 개성이 뚜렷해가지고 기억에 잘 난다. 요 정도 의미가 될 것 같아. 됐죠? 그래서 그 특별한 개성을 지닌 사람의 독특함이 우세하다. 자, 그래서 그 인간의 개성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특별한 장소를 차지하게 되는데 기억 속에 오래 남는다는 거지. 자, 부연 설명하자면 우리 존재 속으로 합체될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래. 무슨 얘기냐면 우리 존재 속에 그 특정한 사람에 관한 기억이 합체되는 상황, 기억 속에 오래 남는다. 요 정도의 의미가 될 것 같아. 어렵게 서술되어 있지. 자, 그 물리적 상대방, 그러니까 실제 상대방이 어디에 존재하는지와 관계없이 그들이 살아있는지 죽은지와 관계없이 특정한 사람의 개성이 특색 없음을 능가하면, 그러니까 개성이 강한 사람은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친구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그 개성을, 강한 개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우리 기억 속에 자리 잡게 되면은 멀리 떨어져 있어도 죽었거나 살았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기억 속에 오래 남는다. 사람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어. 기억 속에 오래 남는 사람. 자, 그러니까 실전적인 풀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기억 속에 오래 남는 것, 그렇지 않은 것, 일반적 진술, 그 다음에 기억 속에 남지 않는 것과 기억에 오래 남는 것, 상술하고 있으니까 예시로 연결되고, 자, 그 다음에 자, A번 같은 경우 사람이잖아, 사람. 지금 사람 안 나왔어. 여기에서 이제 사물을 얘기하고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A, C 다음에 A가 안 되고, 자, 사람 얘기하고 있고, 사람 얘기하고 있으니 CBA 5번으로 가주면 된다는 거지. 그런데 좀 너무 어려워. 됐죠? 나만 어렵니? 너희들도 어려웠을 것 같은데. 실전에서는 어떤 식으로 학생들이 풀었을 것 같냐면은, 사람 얘기하는데 지금 사람이 여기 있네. 이렇게 연결 짓지 않았을까? 자, 어려운 문제고 뭐 예쁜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할게요.